네, 하우머니 이 시간 함께 하실 분 소개해드려야죠.
네, 바른 재테크 상식을 전해주시는 분입니다. 머니스토리랩 백영찬 팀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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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그런데 역시 저를 보시면 매우 따뜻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돈을 아는 남자이기 때문에 백영찬입니다.
그래요.
예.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예.
네.
같은데 여전히 뭐 돈 냄새가 나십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돈을 항상 이렇게 바르고 다닙니다. 네.
<laughs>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네, 그래요.
네네.
오랜만에 오셨기 때문에 더 유용한 정보 저희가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시즌이만큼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제가 연말정산 소득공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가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쵸.
네.
연말정산, 뭐 직장인들에겐 13월에 보너스다 뭐다 해서 이야기가 많은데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네, 많이 중요합니다.
예.
연말정산은 사실은 또 많은 분들이 되게 관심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모르는 분들이 참 모르는 분들이 참 많아서 아시는 분과 모르시는 분들의 그 차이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좀 있고요.
네.
특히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신 우리 초년생분들, 사회 초년생분들은 연말정산이라는 개념 자체가 와닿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을 빌어서 좀 연말정산에 대한 개념부터 잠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보통 우리 급여를 받는 근로소득자의 경우 매월 월급을 받을 때 세금을 떼게 되는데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라는 걸 떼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세금을 아예 원천 징수를 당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만큼 이제 세금을 떼고 차익을 지급받게 되는데, 이 회사에서 월급을 받을 때는 개략적으로 그 월 지급액이라든가 부양 가족수에 따라서 미리 세금을 뗀 부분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2월에 우리가 그 근로자마다 이제 정확한 소득공제 내용을 반영해서 세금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때 미리 뗀 세금과 정산한 세금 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해서 연말 정산이라는 걸 이제 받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미리 좀 세금을 떼고 우리가 급여를 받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더 낸 세금이 있다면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연말 정산인 것 같은데 소득공제 개념도 좀 이것 좀 쉽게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진짜 헷갈려요.
네.
예.
네.
쉽게 말하면 우리 급여 소득자들이 자기가 받는 급여에서 세금을 떼라고 하면 엄청나게 많은 세금을 떼야 되게 되는데요.
네.
이런 부분들에서 나라에서 너무 많이 떼니까 좀 줄여주자 해서 몇 가지 항목들 정해서 그것들을 빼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득공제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번 월급에서 나가는 세금 중에 일정 금액을 공제, 말 그대로 빼주는 거고요. 이 제도의 목적은 의무적으로 내야 될 그 금액에서 소득공제를 함으로 인해서 납세자의 세금 부담을 많이 줄여주는, 그래서 최저 생계비를 보장해주기 위한 하나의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말정산 시에 그 세금을 계산할 때 다양한 어떤 기준들을 적용해서 내야 할 세금을 좀 줄여주는 그런 효과들이 좀 생기게 되는 거고, 이렇게 빼주는 것들을 이제 소득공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러면 말씀하신 해당 기준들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죠?
그렇군요.
급여 소득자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항목들 중에 의료비라든가, 그다음에 교육비, 그다음에 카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예.
카드 사용비, 그다음에 보험료 같은 공제 항목들이 좀 있고요.
네.
소득공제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연말정산 시에 세금을 줄일 수 있거나 아니면 이제 환급받는 세액을 늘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래요. 그래서 뭐 연말에 보면 직장인들 뭐 서류 이만큼씩 준비해가지고 담당자한테 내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바쁘죠.
근데 예, 매년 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우리나라 이제 세법이 사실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이 이제 바뀌는 경우고요. 이
네.
네.
세법이 바뀔 때 그 연말 정산에 관한 제도까지도 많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근로자분들이 혼란을 겪고 있는데요.
음.
따라서 해마다 소득공제가 변경되는 사항들을 좀 면밀히 체크하시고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올해는 그러면 어떤 변화가 있어요?
2013년에 이제 세법 개정안이 좀 많이 바뀌었었고요.
네.
새롭게 도입되는 세법에 따라 일부 이제 소득공제 항목 내용 자체가 좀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소득공제 변경사항을 미리미리 좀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가장 눈에 띄는 게 대중교통비 소득공제라는 게 생겼어요. 예, 아주 좋죠.
그래요. 대중교통비 하면 비용상으로 정말 우리가 좀 많이 사용하는 그런 비용인 것 같은데요.
그쵸.
네, 맞습니다. 뭐 저만 해도 뭐 출퇴근할 때 뭐 전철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렇죠.
1년이면
만만치가 않은데.
네.
어마어마하죠.
네, 그렇죠.
예.
2013년 그 연말정산 시에는 그 100만 원 한도 내에서 대중교통비 사용분의 30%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음.
따라서 대중교통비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본인이 사용한 기록을 꼼꼼히 좀 남겨야 되는 그런 것들을 챙기셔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뭐 신용카드라든가 직불카드, 그다음에 선불카드 이런 것들 쓰시고 현금 영수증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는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티머니나 뭐 정기권 같은 것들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이런 충전식 교통카드는 해당 회사 홈페이지에 미리 그 등록을 하셔야, 본인 등록을 하셔야 나중에 연말정산 때 자료 첨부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대중교통에 택시가 포함되느냐 마느냐 여기서도 또 이 논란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겠네요.
네. 예.
말 많았죠? 왜 우리는 안 끼워주냐?
예. <laughs> 예.
네.
근데 안 되네요. 예, 보니까 이 대중교통으로 이제 포함되는 공제 대상으로서 포함되는 대중교통은 시내버스나 이제 광역버스, 시외버스, 고속버스, 그다음에 도시철도, 뭐 열차 이 정도에 좀 해당이 되고요.
어.
네.
방금 <laughs> 말씀하셨던 예, 택시하고 비행기하고 배하고 관광버스는 좀 해당이 안 되는데
네. 제외되죠. 음.
음.
요 차이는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이제 택시라든가 이런 것들은 매일 출퇴근할 때 이런 거 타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냥 이제 간헐적으로 타는 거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포함하기가 좀 쉽지 않지 않았나 뭐 이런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래요. 이제 달라지는 개념으로 대중교통비 소득 공제되는 내용까지 저희가 확인을 해봤고, 교통비만큼 많이 사용하는 게 카드인데요.
음.
이 카드 소득 공제도 어떤 변화가 좀 있나요?
맞아요.
네, 좀 변화가 아무래도 있습니다.
네.
많은 직장인들이 사용하는 것 중에 신용카드 이제 공제율이 좀 변화가 됐는데요. 종전에 20%에서 15%로 좀 하향 조정이 됐고요.
음.
반면에 이제 현금 영수증 같은 경우는 기존 20%에서 30%로 좀 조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보니까 연봉 5천만 원 이하의 직장분들께서는요, 소득의 25% 정도인 1,250만 원 정도만 신용카드를 쓰시고,
네.
아.
그다음에 초과 금액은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 같은 것들을 현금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요.
음.
사실 이제 체크카드가 신용카드보다는 뭐 여러 가지 유리한 것이 사실인 거예요. 지금 그 세법상.
네.
근데 소득의 25%를 넘는 금액에 대해서는 무한정으로 해주는 게 아니라 300만 원 한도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를 적절하게 사용하시는 게 그래도 좀 현명하지 않을까, 또 무리 없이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네.
또 어떤 것들의 변화가 있을까요?
근로소득자 중에는 이제 결혼하신 분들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자녀 교육비에 대한 공제 대상이 좀 확대가 좀 됐습니다.
네.
기존 공제 대상에서 제외되었던 뭐 급식비라든가 특별활동비, 그다음에 교재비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게 제가 또 막상 해보니까 만만치 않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연말정산 할 때 소득공제 항목으로 이제 신설 추가가 되었고요.
아, 그래요.
예.
자녀들 두신 뭐 저와 같은 부모님들이시라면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월세를 내시는 이런 분들에게 월세 소득공제 한도가 좀 대폭 확대가 됐는데요.
네.
어,
총 급여의 5천만 원 이하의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주는 월세액의 50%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한부모 소득공제도 신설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좀 중요하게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한부모 소득공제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배우자가 없는 분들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요즘 최근에 이제 이런 사회적 현상들이 좀 많이 추세가 반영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말 그대로 배우자가 없는데 20세 미만의 자녀가 있다고 하면 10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소득공제 항목 중에는 부녀자 공제라는 것도 있어요.
음,
이거랑 이제 중복해서
네.
아,
공제받지 못한다는 거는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도 기부 활동도 굉장히 관심만 많이 갖고 있는데 <laughs> 기부금 소득공제도 있죠?
그렇군요. 예. 예. 아, 정말. 네. <laughs>
매년 있죠. 있는데 이제 기부금 영수증 발행에 어떤 동의한 회원들에 한해서만, 예,
아,
네.
그냥 뭐 이렇게 임의적으로 내시는 분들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등록이 되셔야 되고요. 1원이라도 기부한 회원은 국세청 간소화 사이트에서 기부금 확인 및 영수증 출력이 가능하시고요. 아직 기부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뭐 12월 31일까지 예, 이렇게 한꺼번에 뭐 기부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예.
다만 법인의 경우는 10%까지만 손금 산입 혜택을 준답니다. 그래서 손금 산입이라고 하는 거는 비용 처리를 한다는 거고요.
음,
기부금 내신 거에 대해서 개인의 경우는 30%까지 소득공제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네.
예.
그래요. 이런 참 연말정산 1년에 딱 한 번 하는데 매년 또 이렇게 달라지는 부분들이 많아서 정말 꼼꼼하게 챙겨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 예. 머리 아파요. <laughs> 네.
끝으로 주의사항이 있다면 좀 짚어주시죠.
네.
끝으로 주의사항은 뭐 이제 이렇게 바뀌는 아주 복잡한 사항들은 전문가를 통해서, 저와 같은 전문가를 통해서 예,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충분히 개인적으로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게 그 간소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한 사항 등은 그 국세청에 그 연말정산 간소화 사이트 등을 방문하셔서 하나하나 다 챙기셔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 개인정보 유출이 너무 심하잖아요.
네.
심지어는 이제 연말정산 시즌이 오면 또 이것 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좀 악의적인 사기 시도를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뭐 예를 들어서 국세청 전화번호를 발신자로 위장을 해서 예, 환급 예상액을 뭐 조회하라든가 뭐 주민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라든가 연말정산 공제 항목을 확인해보라든가 뭐 이런 문자가 뭐 와서 뭐 클릭을 하게 되면 악성 코드에도 감염이 되고요.
아이고. 네.
그렇죠.
또 통장에서 인출도 된답니다.
오,
아이고,
예, 그러니까
무섭네요.
참.
예.
이런 시도들이 있으니까 좀 예의주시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명심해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하우머니를 통해서요, 연말정산 소득공제에 관한 기본적인 상식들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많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